안녕하세요. 야생화 1번지입니다. 날씨가 굉장히 많이 춥죠? 항상 건강 조심하시고요. 판매 영상 한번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뱀무 한 포트에 3,000원, 두 포트에 5,000원 되겠습니다. 월동 아주 잘 되고요. 현재 이렇게 주황색으로 예쁘게 그 꽃이 펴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알프스 안개패랭이 한 포트에 3,000원, 두 포트에 5,000원 되겠습니다. 월동 아주 잘 되고요. 긴 화분에 심어서 이렇게 합식해서 심어 놓으시면 멋있는 그 모습을 볼 수 있지요. 알프스 안개패랭이 두 포트에 5,000원입니다. 루비 패랭이 한 포트에 3,000원, 두 포트에 5,000원 되겠습니다. 월동은 아주 잘 되고요. 현재 꽃몽우리가 져 있는 상태입니다. 애기 물망초 한 포트에 3,000원, 두 포트에 5,000원 되겠습니다. 월동 잘 되고요. 잔잔한 꽃이 이쁘게 피는 물망초입니다. 존바이 국화 한 포트에 3,000원, 두 포트에 5,000원 되겠습니다. 월동 아주 잘 되고요. 이사도라 한 포트에 4,000원, 두 포트에 7,000원입니다. 베란다 월동입니다. 별 물망초 한 포트에 4,000원, 두 포트에 7,000원 되겠습니다. 월동은 아주 잘 되고요. 잔잔한 꽃이 이쁘게 피어주는 별 물망초입니다. 여러 촉이 들어가 있는 묵은동이 해바라기 앵초 한 포트에 5,000원, 두 포트에 9,000원입니다. 월동은 아주 잘 됩니다. 흑구슬 한 포트에 7,000원, 두 포트에 13,000원 월동 잘 되는 식물입니다. 무늬빙카 한 포트에 3,000원, 두 포트에 5,000원 되겠습니다. 월동 잘 되고요. 긴 화분에 이렇게 늘어뜨려서 키우시면 아주 멋들어지게 이쁜 식물이랍니다. 사계 바람꽃 한 포트에 4,000원, 두 포트에 7,000원 되겠습니다. 월동 잘 되고요. 이렇게 지금 현재 한 송이 이쁘게 피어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실잔대 한 포트에 5,000원, 두 포트에 9,000원 되겠습니다. 현재 그 보라색 노란 이렇게 종 모양으로 피고 있는데요. 잘 잡히는지 모르겠네요. 이렇게 예쁜 꽃을 보여주고요. 하늘하늘 피면서 월동도 잘 되는 식물입니다.
흰 가고소 앵초 한 포트에 3,000원, 두 포트에 5,000원 되겠습니다. 흰 가고소 앵초는 노지 월동 잘 되고요. 꽃이 좀 높게 올라가서 피우는 예쁜 꽃입니다. 무늬 아르메니아 4,000원입니다. 무늬가 들어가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월동도 잘 되고 잎색도 이쁜 무늬 아르메니아입니다. 호주도라지 5,000원입니다. 묵은 포트라 그 촉이 여러 촉이 나와 있는 호주도라지인데요. 월동도 잘 되는 예쁜 호주도라지입니다. 무늬 프롬페시아 5,000원입니다. 묵은둥이라 그 대가 목질화되어 있는 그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베란다 월동입니다. 빨간 각시성남 10,000원입니다. 보통 각시성남이 흰색하고 분홍색이 있는데요. 요 식물은 빨갛게 꽃잎이 빨간색인 빨간 각시성남입니다. 월동은 아주 잘 되는 식물입니다. 무늬 꽃개화나무 13,000원입니다. 꽃잎 잎장도 무늬가 들어가 있어서요. 보기에도 아주 예쁘고요. 꽃 향기가 굉장히 진하게 나는 무늬 꽃개화나무입니다. 베란다 월동이고요. 향이 좋은 꽃개화나무 한번 심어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미니 무늬 아가판서스 30,000원인데 25,000원에 드립니다. 베란다 월동이고요. 무늬도 이쁘고 단정하게 자라나는 미니 무늬 아가판서스 25,000원에 드립니다. 독일 쥐손이 11,000원입니다. 월동 아주 잘 되고요. 귀엽고 예쁘게 피는 독일 쥐손이 11,000원입니다. 미니 자단 중에서도 더 작은 초초 미니 자단 30,000원인데 25,000원에 드리겠습니다. 대도 튼실하고요. 아주 건강한 모습입니다. 예쁘게 분재식으로 키우실 분은 요거 한번 키워보시면 꽃도 이쁘고 열매도 이쁜 초초 미니 자단입니다. 베란다 월동입니다. 목대도 굵고 아주 튼튼해 보이는 초초 미니 자단 베란다에서 한번 예쁘게 키워보세요. 리스본 11,000원입니다. 외목대로 이렇게 튼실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예쁜 화분에 분재식으로 키우셔도 아주 멋있을 그 수형을 갖고 있습니다. 베란다 월동입니다.
로즈무어 향기 쥐손이 25,000원입니다. 이렇게 잎도 곰보처럼 이렇게 예쁘지요. 잎도 좀 특이하게 올록볼록 엠보싱처럼 이렇게 생긴 로즈무어 25,000원이고요. 제가 이 춥게 이렇게 키우다 보니까 순이 많이 안 나온 상태예요. 굉장히 촉수가 많은 로즈무어입니다. 그래서 따뜻한 데다 놓고 키우시면 촉수가 굉장히 많이 올라올 겁니다. 그래서 여기 로즈무어 향기 쥐손이 꽃도 예쁜 월동도 잘 되는 로즈무어 향기 쥐손이 25,000원입니다. 팬다 족두리 30,000원인데 25,000원에 드리겠습니다. 잎이 시원시원해 보이는 팬다 족두리인데요. 꽃도 예쁘고요. 잎장도 이쁜 팬다 족두리 한번 키워보세요. 튼실해 보이는 그 묵은동이라 아주 튼실해 보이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베란다 월동입니다. 무늬머위 20,000원입니다. 잎도 이쁘고 꽃도 예쁜 무늬머위 베란다 월동이고요. 아주 그 묵은동이라 아주 튼실하고 촉수도 많은 무늬머위인데요. 착한 가격에 한번 예쁘게 키워보세요. 새염 미니 마치목 25,000원입니다. 미니종이라 잎도 작고 꽃도 작은 앙증맞은 그런 꽃을 피우는데요. 베란다 월동이고요. 좁은 베란다에서 키우기 좋은 새염 미니 마치목 한번 예쁘게 키워보세요. 미니 골담초 20,000원입니다. 요 미니 골담초도 미니종이라서요. 복잡한 베란다에서 키우기 참 좋은데요. 노지 월동 잘 되고요. 아주 튼실해 보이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수형이 이쁜 미니 골담초 분재식으로 한번 예쁘게 키워보세요. 금두 10,000원에 드리겠습니다. 베란다 월동이고요. 그 미니종이죠. 이것도 이렇게 지금 노란 귤이 자그맣게 매달려 있는 모습입니다. 아주 앙증맞고 귀엽죠. 앙증맞고 귀여운 금두 한번 예쁘게 베란다에서 키워보셨으면 합니다.
가을 테리아 10,000원입니다. 월동 아주 잘 되고요. 가을이면 단풍도 이쁘고요. 꽃이고 열매도 아주 이쁜 가을 테리아입니다. 지금은 그 실내에 있어서 단풍이 안 든 상태인데요. 참 예쁜 가을 테리아입니다. 몇 개 안 남은 황복륜 천리향 25,000원인데 20,000원에 드리겠습니다. 아주 수형이 참 예쁘고 제법 튼실하고 키도 좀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조만간 이렇게 꽃이 활짝 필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향이 아주 좋은 황복륜 천리향, 잎도 예쁘고 향기도 좋은 황복륜 천리향 베란다 월동입니다. 은엽 대머루 8,000원입니다. 묵은동이고요. 잎이 은색이라 잎도 예쁜 은엽 대머루인데요. 베란다 월동이고요. 묵은동이랍니다. 그래서 이렇게 잎도 예쁘고 꽃도 예쁜 은엽 대머루 가격은 8,000원입니다. 국화도 40,000원입니다. 노지 월동 되고요. 목대도 제법 굵은 모습인데요. 지금 가지마다 다 이렇게 꽃눈이 맺혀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아주 꽃이 굉장히 예쁜 국화도인데요. 한번 이렇게 분재식으로 작게 키워보셔도 될 사이즈입니다. 몽키트리 30,000원입니다. 사이즈는 50cm 전후이고요. 베란다 월동입니다. 노란 꽃이 피고 그 진자리에 빨간 열매가 매달려 있는데요. 그 모양이 원숭이 모습을 닮았다 해서 몽키트리라고 하네요. 열매도 굉장히 오래 매달려 있고요. 열매 모습이 참 특이하고 예쁜 그런 몽키트리입니다. 베란다 월동입니다. 상록 구절초 18,000원입니다. 묵은동이라 줄기가 이렇게 목질화 되어 있는데요. 밑에서 새순이 계속 나오는 그런 아이입니다. 그래서 풍성하게 보이시려면 순정리를 안 하시고 그냥 키우시면 되고요. 단정하게 키우시려면 목대를 살려서 키우시면 되겠습니다. 월동 아주 잘 됩니다. 제가 작은 화분에 키우고 있는 상록 구절초인데요. 저는 나오는 순은 따주고 요 줄기만 요렇게 살려서 키우고 있습니다. 한 5cm 정도 되는 작은 화분에 이렇게 키우고 있는데요. 이렇게 키우는 모습도 단정하고 참 예쁘지요.
나비시다래 2만원입니다. 바람이 불면 그 하늘하늘거리며 흔들리는 그 모습이 상당히 이쁜데요. 나비가 춤추는 듯한 모습이 그 연상되는 나비 시다레입니다. 이 나비 시다레는 베란다 월동입니다. 블랙로즈 동백 13,000원 하는 동백 만원에 드립니다. 몇 포트 안 남아서 그렇게 만원에 드리고요. 지금 현재 딱 한 송이가 피어 있는데요. 이 한 포트를 제가 난로 근처에 놨더니 요 아이만 이렇게 펴 주었습니다. 지금 현재 다른 동백은 지금 봉우리만 있는 상태입니다. 블랙로즈 동백 베란다 월동이고요. 만개를 한 지 좀 꽤 돼 있는 상태입니다. 참 예쁘지요? 오늘 영상 이렇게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오늘 하루도 행복하세요.